최근 지금 세 경기를 보니까 지레 겁을 먹고 게임에 들어가는 거야. 만약에 클럽팀 같았으면 멤버 다 바꿨다 나. 지난 1차전 때는 우리가 조금 뭐라 그럴까 첫 경기고 상대가 K3가 뚜껑을 열어봤잖아. 상대가 볼을 쉽게 패스든 킥이든 슈팅이든 못하게 진짜 필사적으로 막아낼 수 있는 그런 멘탈을 갖다가 애들한테 주입을 시켜야 돼. 나이, 뭐 은퇴, 뭐 그거 다 필요 없어. 이제 오늘 우리가 대전 코리아라고 경기를 하는데 여러분들 우리가 시즌 1에 들어갈 때 어떤 마음으로 경기에 임했는지를 참 잘 복기를 해보라고. 현역 때보다 뛰지 못하고 뭔가 그런 준비가 안 돼 있으니까 그지? 체력적으로 모든 면에서 감각적으로. 근데 그거는 그냥 핑계야. 그건 필요 없어요. 지금 시즌2에 들어와서 K3니까 상대가 너무 강력한 팀들이니까 우리가 지레 겁먹고 나는 그런 거 되게 싫어해. 오늘 경기도 그런 똑같은 느슨하게 뭔가 그냥 쉽게 축구를 해야지. 그렇게 했다가는 진짜 큰 코딱지 5연패로 갈 수 있다고.